안녕하세요, 불기둥입니다. 오늘은 우림피티에스 이 종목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좀 조정이 길어지고 있다 보니 많은 분들께서 힘들어하고 계신데 제가 도움드릴 만한 정보가 있어서 들고 왔으니까요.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. 우선 제가 이 우림 PTS라는 종목은요, 계속해서 영상을 찍고 있는데 이렇게 좀 조정이 길어지고 있다 보니 고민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이 계셨습니다. 어제도 연락 주신 분들께 제가 정보 보내드리고 많은 얘기를 나눠봤는데 이분들께서 이 내용은 다른 분들도 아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. 오늘은 이렇게 좀 반등이 나오고 있다 보니 아침에 연락 주신 분들도 많이 계셨는데 제가 이번에는 큰 수익 보시는 거 도움을 좀 드리고 싶어서 기업 방문해서 담당자 만나봤고요. 20년 이상을 증권가에 있으면서 알게 된 인맥들까지 총동원해 정말 중요한 정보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. 우선 이 정보를 잘 알고 있는 입장에서 말씀을 좀 드리자면요. 이 종목 아직 시작도 안 했고요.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이 내용은 아직까지 공개를 하고 있지 않은데 이 내용이요, 이렇게 뉴스에 공개된 그런 다들 알고 계시는 그런 뻔한 내용이 아니고요. 정말 스케일이 다른 충격적인 개별 호재 소식이 들어있는데 만약에 진짜 이 내용까지 뉴스에 공개를 하게 되면요, 이런 자리에서도 단기간에 최소 5배 이상은 우습게 오를 정도로 역대급 수직 상승 예상되거든요. 그래서 제발 이번만큼은 큰 수익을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정보를요, 무료로 공유드리겠습니다. 010-5630-3259 우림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고요. 이 정보는 연락 주신 순서대로 차례차례 전달드릴 예정인데 영상 보시는 도중에라도 문자를 먼저 남겨놓으시면요, 정보는 좀 더 빨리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정보는 돈 나가는 거 아니니까요. 절대 부담 갖지 마시고요. 그냥 딱 간단하게 두 글자 우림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혹시나 이 주식이 인생 역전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 정보 꼭 좀 받아보시고 큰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보답으로 정말 귀한 선물 하나 제가 드리려고 합니다. 저랑 그동안 소통하셨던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제가 웬만하면은 위험한 종목이나 아무리 이슈가 있어도 재무가 불안정한 종목들은 추천을 안 드렸는데요. 보통 세력들이 건드는 종목들 중에 개잡주가 많다 보니 이렇게 급등이 나온다고 해서 타이밍 잘못 맞추면 크게 물릴 수가 있기 때문에 안전한 종목들 위주로 추천을 드렸거든요. 그런데 이번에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이슈가 있는 종목을 찾았는데 조사를 해보니 꾸준한 매출 상승이 나오고 있고 왜 이 종목이 시장에 알려지지가 않았는지 정말 의아할 정도였습니다. 이 종목은요, 아직 출발하기 전이고요. 미리미리 잡으셔야지 나중에 이 종목이 5배, 6배 오르는 거 지켜보다가 10배 넘어갈 때 추격 매수해서 물리실까봐 제가 좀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자, 그럼 제가 이 종목을 추천드리기 전에 힌트를 하나 드리자면요. 우선 이 종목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우선 RF 머티리얼즈고요. 삼영 엠텍이고 동일 스틸렉스. 이름이 그렇게 알려지지 않은 종목들이지만 최근에 이렇게 급등이 적게는 2배에서 많게는 6배까지 급등이 나왔던 종목인데요. 이 세 종목 다 단기간에 이렇게 급등이 나왔던 종목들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소개해드릴 종목이 한 두 종목 정도인데 한 가지 차트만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차트인데 지금 보시자마자 그냥 평범한 차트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지금 이 종목 보시면요, 이렇게 거래량은 터지는데 주가는 크게 안 올라가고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아까 보여드린 급등주처럼 급등을 하기 전에 완전 저점에서 제가 추천드리려는 건데요. 지금 이 정도 위치가 어느 정도냐면 대략 이 정도에서 이 세력들이 작업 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세력들이 오랫동안 물량을 모은 만큼 이 종목도 한번 터지면은 정말 매수 타이밍 잡지도 못하고 순식간에 이런 식으로 로켓 발사할 수도 있으니 출발하기 전에 미리미리 매수를 하셔야 합니다. 최소 한 500% 정도 예상을 하고 있고요. 이번 이슈가 정말 충격적이다 보니 그만큼 정말 자신 있는 종목입니다. 자, 정보는요 무료고요. 번호는 010-5630-3259, 문자로 복권 이렇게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준비한 두 개의 종목 매수 시나리오까지 전부 다 보내드릴 거고요. 이거 다 돈 나가는 거 아니니까 정말 부담 갖지 마세요. 뭔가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리는데 이 종목 꼭 사라고 말씀드린 거 아니고요. 제가 도움드리려고 하는 거지 이 종목이랑 매수 시나리오 받아보시고 나랑 정말 안 맞는다 생각하시면 그냥 정보만 받아보시고 안 사셔도 상관없습니다. 이거 강요하는 거 아니고요. 일단 종목명 매수 시나리오 받아보시고 이 판단은 주주님들이 하시는 겁니다. 자, 그럼요. 다시 한번 정보 무료고요. 010-5630-3259 복권 이렇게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이 정보 파일 문자로 바로 전달드리겠습니다.